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4 새롭게 나온 모드 러시아 월드컵 모드 16강에 브라질을 만났습니다. 16강전 시작합니다. 자, 16강 대진표를 보면 우루과이는 모로코 만나고, 프랑스는 크로아티아, 스위스는 독일, 잉글랜드는 폴란드, 스페인은 러시아, 아르헨티나는 페루를 만났고요. 세네갈은 튀니지를 만났습니다. 대한민국은 브라질을 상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누가 우승을 하게 될지 경기 시작합니다. 와, 한국이 16강을 진출하다니. 와. <laughs> 와우. 와우. 뭔가 다 비슷하게 만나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뭔가 짜여진 것 같은데. 쿠키님 사랑합니다. 어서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 러시아 월드컵 16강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433이었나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이미테이션 가수가 있듯이
장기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미테이션 축구선수예요.
강기현입니다.
예.
오늘 16강전 굉장히 치열한 경기 예상됩니다.
쿠킹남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양팀 선수들, 서포터 모두 승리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재성. 자, 기성용.
구자철,
자, 브라질은 뭔가 좀 다르겠지라는 생각으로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성용,
네, 기성, 오, 뺏겼어요. 하지만 제 실수입니다.
레나토 아우구스토, 쿠티뉴,
와, 저걸 바로 안 주다니. 저걸 일반 패스로 주다니. 그렇지. 이렇게 줘야지.
파울리뉴.
한번 내줄게, 한번. 와봐, 한번. 오, 반대 잘 봤어요.
노린 패스 던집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오, 슈팅! 네. 안 되죠.
수비가 든든히 지켜냈습니다. 상대편의 공을 넘겨줍니다.
최철순, 자, 주고. 감히 내 골대다가 슈팅을 하려고 해?
이재성, 기성용, 기성용 선수 이제는 대한민국 대표팀의 주축어가
자, 빠졌습니다. 황희찬 갑니다. 황희찬.
자, 뚫어냈습니다.
황희찬.
찬스죠?
아, 자, 최철순에게 최철순 올려주고요. 아, 까비. 아, 펠레의 저주가 다시 한번 발동되기를.
손흥민 코너킥 처리 능력이 좋죠.
뭐라고 했는데요, 펠레가? 대한민국 보고 뭐라고 했죠, 여러분들? 자, 뒤쪽으로 윤영선, 이재성 슈팅. 아, 기성용 다시 한번 이재성.
수비의 멋진 블로킹.
네, 측면으로. 자, 홍철 갑니다. 홍철. 네, 살짝. 아, 까비.
공 잡습니다. 카세미루,
자, 카세미루. 자, 수세미루. 자, 앞쪽에 롱킥을 했지만 윤영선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최철순.
기성용,
네, 나이스 패스예요. 자, 손흥민 갑니다. 손흥민 올려주고요. 와, 이거 뭐야, 이거 크로스 뭐야. 안녕. 쿠키 안녕. 헤헤. 쿠키님 안녕이구나.
파울리뉴,
그래로. 자, 왼쪽 측면, 오른쪽 측면 열어줍니다.
필리페 쿠티뉴, 카세미루.
수세미루. 뚠땡님. 뚠띵띵. 네, 나이스. 홍철 갑니다. 홍철. 자, 아무도 마크를 안 해요. 이런 축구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결정적 기회.
황희찬 슈팅 골. 1대0으로 리드합니다. 자, 브라질을 상대로 해서 1대0 승리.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뻔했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손, 흥, 민. 아,
대단합니다, 정말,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대0 됐습니다.
여지없이 마무리합니다. 아, 역시 두 명과 골키퍼가 맞선 상황 해결해야죠.
그렇습니다. 뭐 키퍼가 절대적으로 불리했던 상황이죠.
네, 또 뺏겼어요. 자, 구자철. 네, 구자철 턴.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나이스입니다. 자, 황희찬. 네, 황희찬 받고 살짝 뒤쪽으로 슈팅! 골!
대한민국의 월드컵 득점입니다.
손흥민! 네, 이거죠.
붉은 악마의 환호성이 러시아 월드컵에서 울려 퍼집니다.
아, 완벽합니다. 멋진 득점입니다.
네, 손흥민의 골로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좀 볼만하지 않았나 싶은데 뒤쪽 내주고, 네. 아, 야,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너무 쉬운데요.
차가 두 골차로 벌어졌습니다.
아,
2대 0에서 시작합니다.
이거는 이거 찍으려면은 거의 뭐 파나마나 뭐 이런 걸로 하기.
자, 돌아가는 네이마르,
파나마가 올라왔죠, 여러분들. 파나마의 기적이야.
카세미루
수세미로.
태클로 끊어냈습니다.
라미님 또 하셨네요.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이재성
나이스 패스 좋아요. 네, 황희찬 뛰어갑니다. 황희찬
슈팅!
슈팅! 어우, 슈팅 골!
기가 막힌 골입니다. 구자철의 골입니다.
자, 이렇게 집중력 없는 브라질 처음 보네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난이도 너무 쉬운 것 같아요. 난이도를 차라리 고를 수 있게 해줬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자, 지금은 키퍼가 아주 잘 쳐냈는데 공격수가 운이 좋았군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운도 위치 선정이 좋았기 때문에 가능했죠.
난이도를 고를 수도 없게 해버리니까 그냥
네,
이거는 왠지 약간 유저들을 좀 묶어놓으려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계속 유저들로 하여금 계속 게임을 하게끔 만들려는 그런 거밖에 안 보이는데요. 네, 시간도 오래 걸리고.
권창훈
나이스 패스. 자, 빠졌습니다. 자, 구자철 갑니다. 구자철.
아, 뚫어냈죠.
구자철 앞쪽으로 황희찬 슈팅 골!
찬스입니다.
첨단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브라질 상대로 해서 전반전에 4대0을 만들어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이 나왔어요.
브라질 정도의 한국이 3.4군 정도로 가볍게 제압하죠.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슈팅이죠.
<laughs> 이 말을 한다는 게 웃겨. <laughs> 야, 이 말을 한다는 게 브라질 정도는 3.4군으로도 간단하다.
벌써 4골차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킥오프입니다. 추가 시간은 1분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 이렇게 끝나고 이제 후반전 진행합니다.
휘슬 울리면서 전반전. 자, 선수들이 어느 정도 충전을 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러시아 월드컵의 16강 후반전 시작됩니다.
자, 75짜리 황희찬.
네, 특히 양팀 전반전 흐름을 봤을 때는 후반 초반 흐름이 상당히 중요해졌죠.
뭐 일단 객관적인 전력 능력치는 당연히 상대편이 더 좋아요, 훨씬.
네, 태클 이겨냅니다.
아, 좋아요. 자, 구자철 뛰어갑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슈팅! 아이, 까비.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클리어링, 골 벗어납니다.
그런데 너무 난이도 자체가 AI 자체가 그냥 뭐 카페 온 것 같은 편안함을 제공을 하네요.
최철순, 이재성,
자, 올려줍니다만, 네, 권창훈, 구자철 살짝 내주고요.
권창훈, 구자철. 아, 좋은 기회.
네, 황희찬 슈팅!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아이, 까비.
공 걷어냈습니다.
해설하던 차붐이 갑자기 들어와도 전반전 3골 넣을 듯.
마르키뉴스,
<laughs> 그니까요. 이거 약간 그 런닝맨에서, 네, 나이스. 오케이, 빠졌다.
황희찬, 좋은 기회.
황희찬, 황희찬 받고 슈팅! 네, 런닝맨에서 그 중국팀 상대로 해서 올스타전이었나 뭐 했던 거 기억하시는 분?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그런 느낌이야 약간. 네, 왜 연예인 축구단 있잖아요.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홍철,
자, 위쪽으로. 네.
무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기성용 올려주고요.
자, 연결되나요?
슈팅!
이재성!
골! 야, 이거 멋있었다.
골대 맞고 들어가는군요.
야.
골키퍼는 손쓸 도리가 없었습니다.
네, 나이스 샷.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자, 헤딩. 오른발 슈팅. 오우, 야.
자, 리플레이를 보시면 오른쪽 측면에서 아주 안성맞춤의 크로스를 올려줬군요.
자, 날라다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측면 공격이 잘 뚫리니까 저렇게 크로스 찬스에 의한 득점도 열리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네.
아주 정확하게 찼군요. 공격수의 탁월한 슈팅 칭찬해야겠습니다.
전후반에서 이제 30분 정도 남았는데,
그렇습니다. 오늘 마무리할 수 있는 슈팅 감각 살아있습니다.
20분 남았습니다.
자기 팀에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윤영선 커트. 이건 거의 약간 피파 온라인 CBT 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네. 손흥민.
황희찬, 다닐로,
황희찬. 자, 아, 희찬아, 희찬아. 아, 노잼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피파 온라인 CBT 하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미란다.
이 모드를.
주심이 이미 서서 깃발을 높이 들고 있었습니다.
자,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자, 오신 분들 오른쪽 위에 추천과 절차 플러스 친구 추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렇게까지 옵사이드 상황은 아니었는데요.
아, 야야야, 뭐 하는 거야. 군주방송 이제 안 하나요? 아니요, 군주 해드려요. 제발. 죄송해요. 자, 군주합니다. 진짜. 제가 하는 게임이 많아가지고 요새 트렌드인 게임들도 또 해야 되고 하니까.
이재성
자, 황희찬 슈팅 골 6대0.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네, 6대0입니다. 조만간 해드릴게요, 노잼님. 네, 쿠키님 어서오세요.
다시 시작됩니다. 6대 0입니다.
쿠키님 볼 때마다 케이크 생각나네. 군주 온라인 유저신가봐요, 노잼님. 맞죠?
황희찬,
맞으세요? 노잼님?
윤영선
아, 이게 진짜 내가 얼마나 파급력이 있었으면 여러분들 <laughs> 다크에덴부터 해가지고, 네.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 가세미로,
하긴 그 노잼 게임을 제가 재밌게 맛깔나게 잘 살렸으니까 공략도 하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네요. 감사하게도. 아, 오늘 복귀했어요? 아, 명장TV 보시고 오셨구나. 유튜브에. 그죠, 그죠? 맞으시죠? 유튜브 명장TV 보신 거죠?
마르셀로,
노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아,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브리엘 제주스, 돌려받는 네이마르,
제수스. 자, 왼쪽. 후케이크.
태클로 공간을 찹니다.
노잼스가 아니라 노잼님이네요.
기성용, 이재성.
<laughs> 빠졌다. 오케이. 자, 황희찬.
자, 돌파가 됩니다.
황희찬 갑니다. 황희찬.
찬스입니다.
황희찬 슈팅! 아, 아까비. 아, 코딱지 그만 파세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미란다, 잘 걷어냅니다.
자, 전후반 이렇게 해서 브라질 16강전 가볍게 승리합니다. 6대0의 대한민국 대승리. 유튜브의 명장TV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채널 고정.